옆에 보시면은 제가 카페를 통해서 자료 통으로 올려놓을 테니까 다운받으셔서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산재 특고와의 차이점입니다. 산재는 이중 취득이 불가하나 고용은 이중 취득이 가능하다. 일용직이건 상용직이건 고용보험이 이중 취득이 가능했던 적이 절대 없었죠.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특고자에 대해서는 이중 취득이 가능하다. 즉 A회사와 B회사에서 동시에 고용보험 신고를 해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단기 노무 제공자, 건설기계 조종자는 소득 기준이 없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 강의를 들으시는 우리 건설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소득 기준에 헷갈리지 않으셔도 되는 거고요. 특히 건설 임대업을 하시는 분들은 여태까지 지입차주들을 이렇게 모으셔서 해당 건설 현장에 파견을 많이 내보내셨을 거예요. 그분들 여러분들 중기회사에서 고용보험 전부 다 가입해줘야 된다라는 그런 내용도 담고 있으니까. 자, 1개월 이상 계약자는 취득신고 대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건설업에서 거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경 쓸 내용은 아니지만 1개월 미만 계약자가 우리 건설업은 특고자 여기에 해당되는 거고요. 여태까지 여러분들은 건설 일용근로자 근로내역 신고를 5월달 근로내역 신고는 6월 15일까지, 6월달 근로내역 신고는 7월 15일까지, 2월 15일까지 신고하고 있었는데요. 특고자에 해당하는 분도 노무 제공 신고라고 하는데요. 이 신고서를 다음 달 똑같이 2월 15일까지 신고해야 된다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건설기계 조종사는 건설업의 경우는 산재는 원청의 자진신고, 3월달에 확정정산하는 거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고용은 하청, 원청 가릴 것 없이 무조건 계약 당사자가 건설기계 관리 사업자 등으로 부과고지한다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건설업을 제외한 모든 업종은 매달 근로내역 신고를 하는 거 혹은 취득신고에 따라서 고용산재보험료가 매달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특고자에 대한 건설 기계를 우리가 3일 동안 썼다라고 하면 노무 제공 확인 신고서를 이 금액 곱하기 3일 해서 매달 15일까지 신고해 줘야 되는데, 신고하면 거기에 해당하는 고용보험료가 건설회사로 부가고지 사업장처럼 매달 보험료가 고지돼서 나온다 이 말입니다. 하나 챙겨야 될 게 또 생긴 겁니다. 그거 집중하셔야 돼요.